이제 드디어 이제 화면빨 받는다. 안녕하세요. 상주 진산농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봉화의 춘양 청구농장을 방문했습니다. 아, 우리 청구농장 사장님이 지금 적과하는 모습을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휴, 손이 하도 커가지고 가린다 가려. <laughs> 와, 그런데 그 많던 가지를 지금 불편하게 잘라냈는데 지금도 많은 것 같은데 이래만 이게 요 한 가지가 이게 몇 개 정도 돼요? 응?
아, 과일수요?
예.
처음 열렸을 때 한 30, 40개?
예. 요 나무 길이, 나무 길이가 지금 불과 한 열린 간격이 한 50cm 정도 되는 가지에 그 마지막 수확은 한 몇 개 정도?
남은 건 열 몇 개 정도? 한 10개 이내로 해야죠.
10개 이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달리거든요.
우와, 이게 예.
이걸 조금 남기고 나머지 다 잘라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가지가 다 부러지고 과일 품질도 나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솎아내는 게 큰일입니다.
예. 예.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다 못하고 약적과로 해가지고 일정 분량 일찍이 거의 다 적과를 해버리고 이쪽으로 나머지 부분을 이제 수작업으로 해야 되지 싶습니다.
예. 예. 아, 하긴 그러네요.
이렇게 하는 예,
이 정도 열렸다면 이거 다른 일도 보통이 아니겠어요?
네, 이 정도로 이렇게 줄여.
야, 근데 지금도 저기 하나에 100g 정도 150g?
150g이요.
그러면 저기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열리는데, 12개 열리면 1kg 500, 2kg 가까이
지금도 많죠. 지금도 많죠. 네.
우와, 그럼 지금 그래도 부러질 것 같을 정도네.
부러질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 지금 너무 많이 열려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지금 여기 같으면 정확한 숫자 모르겠지만 대충 한 30개 정도.
이야.
요까지 30개, 30개가 100g 이상, 본래 150g까지 크는데 한 100g 정도만 친다 그래도 30개 무게가 상당하죠.
예. 예.
그래서
근데 여기서 30개를 키울 수 있습니까?
안 되죠.
예. 그럼 여기 키울 수 있는 건?
나무 자체가 다 부러져 버리죠.
그렇지.
예. 그래서 이 대과종은 풀룬에서 거리 적과를 그 과하고 과 사이가 10cm 정도가 기준입니다.
아, 그런데 이거 지금 5cm도 안 되는데요. 이러면.
아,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예, 지금 <laughs> 예,
예, 일단 1차 적과, 예, 1차 적과 개념으로,
예, 그런 식으로 일단 한꺼번에 다 따기는 조금 못하고 해서 좀 남겨놨습니다.
예. 야, 그런데 근데 이게 푸룬, 이게 진짜 돈 생각하면 푸룬 하나가 돈이 1,000원이 넘고 뭐 2,000원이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던데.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거 젓가락 가위 딸깍딸깍 할 때마다 <laughs>
이런, <laughs> 그렇죠.
야, 손이 진짜, 예, 농부의 마음은 좀 잔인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잔인하지 않으면 이거 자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예, 특히 자기 밭의 것은 자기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아, 맞아, 맞아. 남을 시켜서, 아예 외국인을 시키면 좋겠네.
예, 예, 안 봐야지.
예, 시켜놓고 저 가서 그냥 막걸리 한 대포 하고 오는 게 차라리 낫겠어.
보면,
이거 자르는 거 보면 가슴이 찌리찌리 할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이게 작년에 요 품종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도매 가격이 개당 한 2,000원 약간 넘었거든요.
예, 예, 예. 와, 도매 가격이.
예.
이야, 참.
그러니까 이게 돈 같은 걸 생각하면 한번 자르기가 조금 망설여지죠.
예. <laughs> 그러겠다.
되도록 좀 적게 자르라고 그러죠.
예, 예,
근데 실제로는 많이 잘라내야 됩니다.
예.
안 그래?
이게 품종이 빅퍼플?
빅퍼플. 예.
아, 빅퍼플이 원래 이렇게 잘 열리는 품종입니까?
예, 잘 열린 품종이에요.
아, 농사를 잘 지어서 잘 열리는 게 아니고요.
예. 어느 정도만 해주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에 꽃눈 하나거든요.
예.
꽃눈 하나에 두 개, 두 개씩은 다 열렸어요.
아, 그러네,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 두 개 다 자르기 많으니까 한 개만 남기고 나머지 다 잘라버려요.
이야, 이거 진짜 꽃적과가, 뭐 꽃적과라고 그러나, 뭐라 그러나, 하여간 꽃적과 필요할 것 같네요.
아, 필요하죠.
이게, 예, 예, 예,
요 나무에서 보시면 요게 앞으로 여기서 전부 다 꽃눈이 나올 거거든요.
예,
꽃눈 다 되는데 여기에 꽃눈 하나에 두 개씩 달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 하나 여기서 대충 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한 20개 가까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이 한 40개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이.
기본이, 네,
예. 실제로 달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요 가지 같으면 너댓 개, 너댓 개 이내로 달아야 되거든요.
네. 아, 그래도 다른 과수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숫자를 많이 다는 거네요.
예, 많이, 예, 예.
네 달, 예, 복숭아나 이런 것 같으면 이게 아마 하나를 달 텐데.
예.
예, 그렇죠. 복숭아 같은 경우는.
여기도 보시면 요거는 두 개 달고 꽃눈 하나에 두 개, 요거는 세 개도 왔죠.
어허. 예. 예, 아하하, 그러네. 한 꽃, 예.
예, 꽃눈 하나에 두 개 내지 세 개씩 달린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그 정도로 많이 달리는 과일이에요.
예. 아.
저가에, 예, 본대가.
여기는 이제 좀 손 봐놓은 거고.
또, 요 안쪽으로 다 아직 뭐 더 많이, 많이 봐야 됩니다.
이야.
시간 안 돼가지고.
네. 이야, 여, 뭐, 주렁주렁 주렁주렁.
예, 형 그대로 주렁주렁
참. <laughs> 어휴, 이거는, 아유, 뭐 한 꼬타리에 막 세 개, 몇 개야, 이건? 세를 수도 없네.
이렇게 많이 열리기 때문에 이게,
예. 그냥 한 움큼이네. 와. 빅퍼플이 물도 많고 엄청 맛있는 과일이죠?
예, 과즙도 좋고, 예, 특히 연세 드신 분, 과즙 많은 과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데 인기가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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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년에 제가 이거 뭐 맛본 것 중에서는 빅퍼플이 제일 저한테는 입맛에 땡기는 것 같던데.
빅퍼플 말고도 또 여러 가지 풀론 항상 물어보시는 분들이 뭐가 품종이 제일 좋냐고 자꾸 물어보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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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풀론은 뭐가 제일 좋은 건 없고요.
예.
특성만 다를 뿐이에요.
아, 자기 이제 취향에 따라서 이제 느낌이 다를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조금 이따 저 옆에 가서 춘향 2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예. 아, 예, 그래요.
춘향 2호로 한번 가보시죠.
예, 예. 예. 와, 와, 이거는 뭐 거의 3번 열린 거 수준.
요것이 춘향 2호 쪽입니다. 예, 여기는 이게 많이 열렸기 때문에 이게 많이 따내야 됩니다.
그보다 더 열렸다, 이거. 이야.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과 크기는 어떻게, 얼마 정도?
요거는 한 70, 80g 정도,
아, 그러면 중간 크기 정도 되겠네요.
중간 정도고, 요 과일 특징은 이제 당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
어. 그러면 요거는 다른 숫자는 빅퍼플보다는 조금 숫자는 더 달아도 되겠네요.
대신, 예, 요거는 거리 적과를 5cm 기준으로 하셔야 돼요.
예. 아하. 이야,
이거 뭐, 따내도,
이거 저걸 쓸 게 아니고 처음에 손으로 막 훑어내야 되는 거 아니고?
예, 예, 예. 그렇게 돼요.
막 훑어내고, 야, 손이 더 빠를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예?
<laughs>
일부러, 아, 이 꼬타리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구나.
요거, 예. 잘못 꼬타리가 떨어지기 때문에, 꼬타리가 안 떨어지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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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근데 이거 워낙 많이 열어 가위질 하려면 하루 종일 이거 응?
아, 이게 뭐,
야, 참, 어?
다 요 가지 또 보시겠습니다.
<laughs> 엄청나네, 엄청나. 아니, 이럴 수가. 이게, 예?
놔두면 이것도 다 크기는 커집니다.
야,
근데 그 대신 품질이 떨어지겠죠.
예, 그렇지, 그렇지.
당도라든지. 예, 그래서 적정량 수량으로,
아, 당도에도 차이가 있습니까? 많이 달고 적게 다는데.
당연하죠. 그래서 이거를 적정량이 달릴 수 있도록 따주셔야 돼요.
어, 예, 어허. 아, 그러면 고품질을 생산을 하려면 결국은 욕심을 버려야 된다는 얘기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적당하게 달아서.
예.
아, 난 또 좀 많이 달만 덜 구르는가, 그런 영향만 있는가 했더니,
크기도 차이가 있지만 당도 같은 데도 예, 예, 예.
또 맛에서 또 문제가 있구나.
이 품종 같은 게 거의 30% 가까이씩 올라갑니다. 이게 조금만 관리해 주시면.
아, 이거는 열과 상태는 어때요?
아, 이 품종은 열과는 아주 심한 편입니다.
아, 심해요?
비가림 없이 재배할 수 없는 품종.
아, 그러면, 그래서 이게 이 하우스 안에, 아,
예. 당도가 높은 대신 열과는 약하다.
하기야, 하기야 또 뭐 세상에 다 좋을 수는 없죠.
아, 그렇죠.
뭐 하나가 좋은 게 있으면 하나가 또 안 좋은 게 따르니까.
그럼, 예.
참, 당도 좋고 열과도 안 나고 이러면 이런 시설 안 하고 하면 농업인들도 좀 좋을 텐데, 이 시설 하는데 또 돈이 이게 한두 푼 들어갑니까 이게.
예, 그렇죠.
야,
이 적과하고 이런 게, 이건 손이 많이 가서 좀, <clears throat> 사실 이게 일일이 다 적과를 못 합니다.
예?
이게 지금 한 나무 가지고도, 예, 한두 시간씩 잡아먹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거를 아무렇게나 막 자를 수도 없고,
예, 그러겠네요. 예, 예. 야, 오늘 이거 이 달달이 와서 이거 잘하는 모습을 좀 봐야 되겠는데, 예, 올해 유튜브로 이 청구농장에 푸른 크는 장면을 좀 제대로 좀 찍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야, 이게 농사를 잘 지서 그런 건지.
아, 잘 찢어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벌써 늘어진 가지가 벌써 찢어지려고 그러는데.
찢어지는 가지도 많아요.
어,
조금 적과 늦어지면 가지가 찢어.
어. 야, 이거 옆에 이건 뭡니까? 이거 체리 아니에요, 체리.
예, 그 체리.
이거 뭐, 아직 파란데?
예, 예.
이거 뭐 만생종인가요?
아, 예, 예. 그 월상금이라는 체리인데요.
월.
월상금 노란 체리.
어.
딴 데서는 저렇게 많이 안 열리거든요.
야, 근데 아주 딱 막, 저건 적과 안 한 거죠?
예, 적과.
어, 딱 적과한 간격만큼에 아주 멋지게 열리네.
월상금. 예, 본래 그 체리는 잘 안 열리는 체리인데, 여기서는 잘 열립니다.
예. 오호. 야, 체리, 푸른.
이거 뭐 제대로 저거 하려면 도저히 혼자서는,
예. 이거 도시락 싸와가지고 아주 뭐 소풍을 나와서 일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는.
예, 한두 시간 해야 안 남아요.
예. 예, 뭐 한두 시간 해가지고 뭐 한 나무도 못하고 가겠는데, 이거. 있잖아. 이거, 이 나무 품종이 뭡니까, 이건 또?
예, 이것도 빅퍼플입니다.
아, 이것도 아까 그거.
이건, 예, 이것도 적과를 아직 못했거든요.
이야. 야, 일단은 멋있다. 예?
엄청나죠?
예?
자, 참 봉화 춘양 바람도 시원하고 참, 참 좋은 고장이네요, 여기. 이런 데서 생산되는 그 푸른은 맛도 좀 특별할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드네.
아, 그렇죠. 완전 무응에 여기다가
예, 예.
이것도 지금 춘향 2호거든요.
이것도 춘향이요.
이것도 춘향 2호. 조금 드물게 열린 나무는 알이 더 커졌습니다.
이야. 그러네. 아, 이것도 같은 춘향 2호인데 이거는 요래 이런 게 딱 그래도 그나마 좀 낫다, 이게.
그만큼. 예, 예. 예, 예. 저런 나무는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착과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맞아, 맞아. 아.
지금 들춰보면, 예, 들춰보면 거의 뭐,
아하, 이것도 많이 열리니까 요래 많이 열렸고. 아, 요런 데 보니까 지금 안 매진 게 조금 있구나. 그래서 이게 식당이, 아.
예, 예. 이런 것도 보면, 들춰보면, 또 뭐, 너무 많이 달려있어요.
이야.
이걸.
이거 뭐, 안, 따서 안 먹어도 배부르시겠어요?
<laughs>
<laughs> 예. 예. 아, 이거 뭐, 이게 다 찍으려면 끝도 없고, 예. 오늘은 요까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인사 한번 하실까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또, 여기가 춘향, 예, 예, 청구농장의 그, 예, 예, 예,
아, 예. 여기는, 예, 봉화군 춘양면 학산리고요. 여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푸른 과수원입니다.
예,
예, 예. 여기 뭐 공기도 좋고 물도 맑고 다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앞으로 자주 뭐 뵙겠습니다.
이 체험도 가능합니까?
체험이라고 말씀하시면 딸기 체험은 아직은 안 하고 있는데요.
예, 딸기 체험. 예, 예, 예.
앞으로 가능하다면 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마음에 들면 해줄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여기가 그 봉화군 춘양면 학산리에 있는 청구농장입니다. 청구농장에 오늘 그 저도 푸른을 이제 심어가지고 견학을 왔는데, 견학을 와가지고 요 사장님한테 이런저런 농사 얘기도 많이 듣고 또 푸른 그 적과하는 것도 좀 배울 겸 해서 이래 들리는데, 아, 오늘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좋은 거 많이 배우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